영 세부터 백 세까지 모두 다 책 읽는 다올 책사랑방입니다. 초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실려있는 생각하는 기역, 니은, 디귿 들려드릴게요. 생각하는 기역, 니은, 디귿. 이보나 흐미 엘레프스카 그림, 논장 출판사. 개미를 들여다보는 김씨 아저씨의 기억은 어디에 있나요? 아저씨가 보는 건 무엇일까요? 개미? 기역으로 시작된 낱말들이에요. 무엇이 있나요? 찾았나요? 낙타가 느긋하게 앉아있는데 니은은 어디 있냐고요? 니은은 여기에 있어요. 여러분이 한번 그림을 보면서 알아맞혀 보세요. 니은에, 니은에, 니은에. 다 찾았나요? 다람쥐가 도토리를 먹으려는데 디귿은 어디에 있을까요? 디귿, 디귿, 다리미, 당근, 도서관, 등대, 돼지, 두더지, 당근. 찾았나요? 찾아보세요. 랄랄랄랄 랄라 꽃향기 맡을 때 리을이 숨어 있어요. 리을에 관련된 거 무엇이 있나요? 레이스, 레미콘, 롤러스케이트, 리코더, 라일락, 리본, 로봇, 레몬색. 찾아보세요. 마법사의 마술 지팡이가 마법을 걸면 미음이 만들어진대요. 또 어떤 미음들이 있는지 우리 한번 가볼까요? 물고기, 못, 목욕, 목도리, 물감, 문, 마법사.
머리카락, 미색. 찾았나요? 미음. 부글부글 비누 거품 부풀어 오를 때 비읍은 어디 숨어 있죠? 비읍, 비읍, 보라색, 빛, 비읍으로 시작된 거예요. 찾으셨나요? 병, 불, 빛, 보라색, 바람, 북, 비읍, 뱀이 있네요. 상어가 사납게 사냥을 하는데 시옷을 찾아보세요. 시옷. 선생님이 불러주는 거 한번 손으로 짚으면서 찾아보세요. 사다리, 사자, 실패, 수염, 산, 숟가락, 쑥색, 새, 상어, 시계. 다 찾았나요? 우리는 우주를 여행하고 싶어요. 우주엔 이응이 정말 많죠? 자, 또 불러주는 거 한번 찾아보세요. 인형, 어항, 연두색, 연, 원숭이, 여우, 연필, 연못, 연기, 우주선. 찾았나요? 지지베베 제비가 집을 지을 때 지읒을 숨겨놓았대요. 지읒으로 이루어진 것 또 무엇이 있나 한번 찾아보세요. 장화, 저금통, 자주색, 지팡이, 잠, 장갑, 제비, 종이, 전기, 주사. 찾았나요?
차차차 신나게 춤을 추다가 치읓이 생겨났어요. 치읓으로 이루어진 거 무엇있나 또 찾아볼까요? 천둥, 청바지, 춤, 칫솔, 초록색, 청소, 침대, 참외, 청개구리, 천사. 찾았나요? 잘했어요. 케이크를 만들어 온 키다리 아저씨 키읔도 가져오셨네. 또 찾아볼까요? 커튼, 케이크, 콩, 카네이션, 코알라, 컵, 코, 칼, 키, 카키색. 어렵나요? 다 찾았다고요? 잘했어요. 얼마 안 남았어요. 우리 힘내요. 택시가 털털털 터널을 지나면 티귿이 보인대요. 어디 어디? 티귿이 어디 있어? 튤립, 토마토, 튀김, 톡, 터키 옥색, 토끼, 틀리, 터널, 탬버린, 타조. 찾았나요? 파란 하늘, 푸른 남극 펭귄 두 마리. 피읍을 찾으셨나요? 피읍 갑시다. 풀잎, 펭귄, 풍선, 피자, 피아노, 폭풍우, 파란색, 펜, 판다, 풍차. 와, 선생님이 이것저것 불러주니까 여러분들 손이 바쁘죠? 정말 잘했어요. 마지막 히읗. 학교에도 회사에도 우리 엄마 화장대에도 있는 마지막 글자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히읗. 자, 히읗으로 된 글자들 또 여러분들 숨은 그림 찾아보세요. 회색, 하품, 헤드폰, 화장, 할머니, 호박, 해파리, 하마, 화살, 횡단보도. 와, 다 찾았다고요? 정말 잘했어요. 히읗으로 된 글자였습니다. 한글 자모와 만난 뛰어난 상상력, 여러분들 그림 잘 찾아보셨죠? 네, 옛날에 우리나라 한글이에요. 훈민정음, 언해 다 같은 말이죠. 재미있게 한글 공부도 하고 상상력도 키우는 특별한 그림책 생각하는 기역, 니은, 디귿이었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면 계속해서 함께 할 수 있어요. 초등학교 일 학년 교과서에 나오는 책이었답니다.